이번 시간에는 표피작용과 근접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표피작용, 표피효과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 여러분, 이렇게 전선 도체가 하나 있습니다. 전선 도체에 전류가 흐른다라는 얘기는요, 실제로 이 전선의 전체 면적을 쓰지 않고 이 전선의 직류인 경우에는 전체 면적을 다 쓰지만 교류인 경우에는 이 겉껍데기 면에서 전류가 더 밀도 있게 흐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표피효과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수도관인 경우에는 이렇게 수도관이 있을 때 물이 흐르게 되면 사실 전체 관을 쓰는 게 아니라 요 아래서부터 이렇게 차잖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전선에서도 밖에서부터 이렇게 밖에 밀도가 더 높고 이 안에가 안쪽이 밀도가 더 낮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표피작용, 표피효과라고 부르게 됩니다. 전선이 굵을수록 도전율 및 투자율이 클수록 주파수가 높을수록 전류가 도체 안으로 흐르지 못하고 도체 바깥으로 흐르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도체에서는 아예 이러한 특성 때문에 중공선, 그러니까 가운데를 그냥 이렇게 뻥 하고 뚫어놓은 전선도 있습니다. 식을 조금 설명드리게 되면은 여기 표피 효과에서 요 침투 깊이를 우리가 델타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침투 깊이가 깊다는 것, 델타 값이 크다는 것은 표피 효과가 더 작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 델타는 원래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루트 오메가 그 다음에 시그마 그리고 뮤 분의 2 이렇게 계산합니다. 여기서 오메가라고 하는 것은 2파이 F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는 도전율, 그 다음에 뮤는 투자율을 의미하게 됩니다. 결국 주파수가 크다는 얘기는 이 전체 숫자가 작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이 두께가 얇다는 얘기니까 표피 효과가 더 크게 진행된다 이런 얘기죠. 일반적으로 주파수에 의해서 크게 결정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주파수가 낮은 직류 같은 경우에는 이 표피 효과가 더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장애 중에서는 유도장애, 이제 유도장애가 있고 정전유도장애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읽어볼게요. 전력선에 근접하고 있는 통신선의 전력선에 의한 정전유도나 전자유도 현상에 의하여 통신상의 여러 가지 장애를 일으키는 현상, 정전현상과 그 다음에 전자유도 현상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정전유도, 전력선과 통신선의 정전 용량 때문에 발생하고요. 전자유도는 인덕턴스 때문에 발생하죠. 하나는 이제 C 성분 때문에 발생을 하게 되고요. 하나는 이제 L 성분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정전유도와 전자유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고조파 유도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정전유도 장애를 보도록 하죠. 송전선의 영상전압과 통신선의 상호 커패시턴스 불평형에 의해서 통신선의 정전으로 유도되는 전압, 고장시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는 것이 바로 정전유도입니다.
여기 앞에 철탑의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통신선이 있게 되는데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송전선 각각과 함께 여기 통신선 간에는 이렇게 정전 현상이 생기게 되고, 왜냐하면은 전위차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전위차가 있기 때문에 정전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고, 자, 이런 정전 유도 현상이 발생되게 됩니다. 정전 유도는 단상과 삼상일 때 각각 계산하는 방법이 다른데, 우리가 삼상에서 정전 유도 전압 그냥 이 식만 그 눈으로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식만 이렇게 눈으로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성점이 잔류 전압도 눈으로 그냥 살짝 한번 이 모양만 각각 봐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눈으로 보게 되면은 전체를 다 더한 것뿐에 이 하나에 나머지 둘, 이제 하나에 나머지 둘, 하나에 둘 이렇게 서로 빼게 되는 겁니다. 이 그림은 단상일 때 정전 유도 전압을 설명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삼상일 때 정전 유도 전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전 유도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는 완전 연가를 실시한다. 두 번째는 양선로의 간격을 넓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배전선로에 만약에 쭉 전선이 있다면 이 배전선로를 하나, 둘, 세 구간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 처음에 갔던 선이 두 번엔 중간, 처음에 갔던 선이 중간으로 끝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중간으로 갔던 게 위로 가고, 그 다음에 중간으로 가고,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선 하나는 맨 밑에 있다가 중간으로 가고, 맨 위로 가고, 자, 이렇게 하게 되면서 서로 3등분해서 구간을 꼬아주는 거죠. 자, 이래서 선로의 평형을 맞추는 것이 우리가 바로 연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완전 연가를 실시한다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CA, CB, C3를 서로 안정적으로 만들어준다, 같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정전 유도 방지 대책이 있습니다. 다음은 인덕턴스 성분에 의한 전자 유도 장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송전선에 일선 지락 사고 등이 발생해서 영상전류가 흐르면 통신선과의 전자적 결합에 의해서 통신선에 커다란 전압 전류를 유도하게 되는 것. 자, 그래서 유도 장애를 발생하게 되는 것을 전자 유도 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전자 유도 전압도 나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전류도 나와 있게 됩니다. 어쨌든 이 통신선이 있게 되는데, 이 통신선에 이 전력선으로부터 발생한 이 유도 성분으로 인해서 통신선에 방해되는 것이 바로 전자 유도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자 유도장애는 어떻게 해야지 막을 수 있을까요? 이 사이에다가 뭘 이렇게 넣으면 좋겠는데, 그쵸? 뒤에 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죠.
전력선 측에서 전자유도 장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차폐선을 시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 나와 있게 되는데, 여기 이제 전력선이 있고 그 다음에 통신선이 있을 때 그 사이에다가 이제 차폐선을 넣게 되는 것이죠. 어떤 우리가 일종의 자동차로 이야기하자면 방음벽 같은 거, 그런 거를 설치하는 겁니다. 근데 방음벽은 완전히 벽을 쌓아서 만리장성처럼 단단한 벽을 쌓는 거잖아요. 근데 차폐선은 완전히 여기를 막는 것이 아니라 선 하나를 놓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를 놓게 되면 전력선에서 유도된 기전력이 반대로 이 전선에 흐르는 전류에 의해서 우리가 상쇄되는 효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 거거든요. 전력선과 통신선 사이의 대지와 단락시킨 전선을 전력선에 접근해서 설치한 것, 전자유도장애를 30에서 50% 저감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자, 괜찮아요. 넘어가셔도 됩니다. 전력선과 통신선 간의 이격거리를 크게 하여 상호 인덕턴스를 감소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중성점을 접지해서 유도전류를 발생을 억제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속도 지락 보호 계전기를 설치를 해서 고장선을 신속하게 차단하는 것이 바로 전력선 측의 대책입니다. 그러면 이제 유도장애를 방지하기 위해서 전력선 측의 대책이 있다면 여기 통신선 측의 대책도 있게 되는 거죠. 통신선 측의 대책은 첫 번째, 통신선의 도중에 중계 코일을 넣어서 구간을 분할한다. 두 번째, 연피 통신 케이블을 사용한다. 연피는 납 껍데기, 이 실링이 돼 있는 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성능이 우수한 피뢰기를 설치한다라고 하는 것이 모두 다 유도장애를 방지하는 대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이 바로 관련된 우리가 표피작용과 근접효과에 대한 내용이고요. 우리는 이제 문제를 풀어보고 잠시 쉬었다가 또 다음 페이지를 학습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